다들 조용. 삼 학년 첫날이라 어색하고 정신없을 텐데 우리 반에 새 친구가 전학 왔다. 인사해라.
안녕하십니까. 동아고에서 전학 온 김철수입니다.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철수는 저기 뒤에 빈자리 가서 앉아.
네.
야, 저기 그 자리 아니냐?
맞아. 아, 저런 거 왜 아직도 교실에 두냐?
누가 왔나 했더니
전학생이 왔네. 안녕.
아, 안녕.
저기 내가 교과서를 아직 안 받아서 그런데 여기 가운데 두고 책 좀 같이 봐도 돼?
아, 아, 책 같이 봐도 되는데 그 책상엔 두지 말고 내 책상에 두고 보자.
어?
오늘도 수고했고 그럼 내일 보자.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야,
야, 이따 끝나고 축구하러 갈래? 아, 그러니까. 저 혹시 내일도 책 좀 같이. 아, 너무하네 진짜.
저 김철수.
아, 너 우리 반 반장이지?
아, 야, 해줄 말이 하나 있는데 네가 쓰는 그 책상 전교 일 등만 하던 삼 학년 선배가 쓰던 자리였어.
어, 어, 아, 큰일 났다. 수능 쉬는 시간마다 보려고 준비해둔 과목별 요약 노트를 학교에 두고 왔어. 아, 이거 없으면 시험 못 치는데. 안 되겠다. 엄마, 저 학교 좀 다녀올게요.
근데 학교를 가던 중에 과속하던 차에 치여서 그대로 죽고 말았지. 서울대는 가고도 남을 성적이었는데 그렇게 수능 전날 죽게 돼서 다들 안타까워했어. 근데 며칠 뒤부터
팔백삼십구 년부터 팔백오십칠 년까지
아, 거기 누구예요? 학교 문 닫았어요. 공부는 집에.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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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 이 자리에 귀신이 붙었다 이거지? 그래서 다들 날 그렇게 쳐다본 거였구나. 아이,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어? 요약노트? 설마 이게 그거야?
아, 아우, 아, 아우, 어, 마침 일어났네. 깨우려고 했는데. 놀래켜서 미안한데 내 부탁 좀 들어주라. 어? 제발.
아니, 지금 귀신이랑 말하고 있는 것도 무서워 죽겠는데 내, 내 몸에 들어와서 공부를 하게 해달라고요?
아까 내 사연은 걔한테 다 들었잖아. 내가 얼마나 수능이 치고 싶었으면 저승도 안 가고 이 노트에 붙어있겠냐.
아니, 선배님 사연이 딱한 건 알겠는데 아, 진짜 싫어요.
너 임마 잘 생각해봐. 네가 그렇게 하기 싫은 공부를 내가 대신해준다니까? 딱 수능만 보게 해줘. 내가 서울대는 그냥 보내줄 수 있어.
어? 서울대를? 그래, 어차피 지금 내 성적으로는 전문대도 못 가는데 이십사 시간 함께 해주는 과외 선생님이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그래요, 선배님. 할게요.
어, 진짜? 선배님은 무슨 형이라 불러.
네, 형. 아, 근데 대신 저 꼭 서울대 보내주셔야 돼요.
알겠어. 그럼 지금부터 바로 공부하자.
다녀왔어.
어, 여보 왔어?
어? 철수는?
아, 방에서 공부해. 고삼 됐다고 피씨방도 안 가고 바로 집 와서 공부하네.
아이고, 당신은 그걸 믿어? 저거 저거 또 문 닫고 야한 거 보고 있는 게 분명해.
An alligator is a reptile.
야야, 잠, 잠깐만.
이거 다시 읽어봐. 어? 어, alligator is 아리가또가 아니라 alligator잖아, alligator. 아, 나 미치겠네. 너 고삼 맞냐? 아, 아, 왜 화를 내고 그래? 모를 수도 있지.
안에 누가 있어? 누구랑 저렇게 얘기하는 거야?
누가 있긴 혼자 있지. 원래 공부는 가르치듯이 하는 게 기억에 잘 남는다잖아. 혼자서 선생님, 학생 역할까지 다 하나 보네.
아, 고삼이 그네 공책도 몰라? 야야, 내 공책 그냥 다른 사람한테 갖다 줘. 어? 너 같은 멍청이한테 붙어선 공부 못하겠다 임마.
어, 일 년간 매일 공부한 보람이 있는걸?
아이, 말 걸지 마. 헷갈리니까. 이거 삼 번이랑 사 번이랑 헷갈리는데. 아, 뭐지?
아이, 사 번이지 마.
어, 어, 어,
어제 본 기출문제 그대로 나왔잖아.
그런가? 근데 이젠 내 몸까지 막 움직이네?
네 몸에 오래 있다 보니까 그 정도는 되네. 에헴, 야, 그거 진짜 일 번이라고 생각해? 공부 다시 해야겠네.
아, 이 번인가?
에헴.
아, 사 번, 사 번.
오케이, 그렇지.
아, 서울대는 어려워도 나도 서울에 있는 대학교 갈 실력은 되거든요?
<laughs> 꼴 좋다. <laughs> 내 도움 없이 대학 간다더니 결국 온 대학이 군대냐?
아, 아, 네가 수능 전날에 또 나타나서 가위 누르지만 않았어도 대학 갈 수 있었는데, 씨.
<laughs> 야, 그래서 뭐 귀신이 있나라 어쩔 건데? 어?
거기 훈련병 뭐합니까?
저, 저, 교관님, 질문 있습니다. 귀신 잡는 해병대 입대하면 정말 귀신을 잡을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해병에 입대한 순간 지옥에서 귀신 사냥 면허를 받게 돼 귀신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
너도 들었지?
어? 어? 야, 야, 너 설마 형을 때리려고 그래? 어? 아, 이건 아니지.
형은 무슨, 알고 보니까 너 일 년 일찍 입학해서 나랑 동갑이더만. 오늘 너 저승 가는 날이다. 형 고마워. 덕분에 이렇게 좋은 대학에 입학했네.
고맙긴. 아, 너 주머니 한번 봐봐.
내 주머니? 어? 시계네? 어쩐지 피곤하다 했더니 또 새벽에 내 몸 맘대로 움직여서 이걸 사온 거였구만.
아, <laughs> 나도 너 덕분에 원 없이 공부하고 수능 쳤다. 대학 입학 기념 선물이야.
고마워 형. 잘 쓸게. 그럼 이제 우리 안녕인가?
음, 이제 나도 떠나야지. 내가 직접 오고 싶었던 학교긴 하지만 네가 대신 와줬으니. 가고 싶다, 가고 싶다. 내가 공부해서 내가 온 가고 싶다, 내가 떠나고 싶다. 쟤 보고 가라 그래. 어, 쟤 보고 가라 그래. 내가 공부해서 내가 공부해서
형, 형, 이, 이, 이 소리 뭐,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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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지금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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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내 몸이, 으.